예, 가자. 오케이, 이제 다 왔습니다. 오케이.
밑들어 해주세요, 밑들어.
오케이.
그리핀 형들 밀어주세요.
오케이, 컷.
아, 와.
와, 지렸다.
와.
침대 다 부셨어요.
오케이, 프테라 와이번 컷. 오케이, 이제 C4 설치할게요.
붐!
오케이, 붐.
나이스. 바로 들어가요.
오케이, 바로 들어가.
테라.
오케이. 와하, 뭐야, 뭐 있어요? 뭐 있어?
네.
많을 것 같아요, 여기.
탈탈탈. 오케이. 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네, 369 랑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또 unofficial 제가 서버하는 서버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왔는데 저번에 딱 밑으로 저는 마무리를 했잖아요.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때 어느 정도 초반에 약간 계속 발전을 하면서 후반엔 약간 끝나갈 때쯤에 마무리를 했단 말이에요. 저는 마무리했는데 그 사이에 그 현우님이랑 다른 부족원 분들이 이렇게 다 열심히 해놨어요. 와, 대박. 화학이랑 제작기랑 그 다음에 지금 뭐지? 이거 철 굽는 거 이거 뭐냐? 공업용 화로 이걸 싹 만들어 놓으셨어요. 지금 이렇게 막 와 이렇게 뭐지? cryopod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굉장히 많이 해놨죠. 뭐지? 내 알 내가 갖고 있는 생각해보니까 여기 알 여기다 넣어놔야 되겠다. 와, 진짜 완전 진짜 야, 이분들이 진짜 고인물이 아닌가 이런 느낌이 생각이 듭니다. 와, 그래가지고 제가 없는 사이에 저도 초반에 발전이 기여하긴 했어요. 버스 타는 것도 있는데 막 진짜 완전 아무것도 안 하고 버스 타는 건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발전이 되었네요. 이렇게 포탑도 만들어주고. 근데 아직은 완성된 게 아니라서 어느 정도 수비가 강화가 되진 않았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강화가 완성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원래 막 오더를 받고 제가 뭘 하거든요. 근데 지금 딱히 할 게 제가 보이질 않아요. 보이지도 않고 그 다음에 지금 물어봐야 돼요, 하려면은. 근데 뭐 이렇게 물어봐서 자원을 캐서 조달하는 것보다 더 훨씬 효율적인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정찰을 나가는 겁니다. 주변에 적이 있나 없나 정찰을 나가는 건데 주변에 있나 없나 확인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정찰을 하다가 뚫을 거 있으면 뚫고 싸울 수 있는 거 있으면 또 싸우고 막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수비가 제대로 갖춰지진 않았지만 조금 갖춰졌기 때문에 그러면은 좀 주변을 정찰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게 여기가 한국 서버인데 부족명이 보면은요, 코리안 킬러입니다. <laughs> 가지 부은 게 아닌가. 그냥 바로 그냥 터트려 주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애초에 배를 데리고 온 게 여기 근처에서 살겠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C4 하나쯤 있을 거란 말이에요, 집에. 저거 C4 하나면 그냥 바로 털리거든요, 집이. C4 여기 한 3개면 될 거예요. 이게 건축물 데미지는 그대로여가지고 딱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다가 지어놓고 일단 잠시만, 여기다가 일단 배만 만들어 놨으면은 주변에 집이 있지 않을까? 이게 이동한 거니까? 아니 배만 딱 만들고 그냥 생활하는 건가? 일단 주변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 이 집터가 여기 할만한 데가 있나? 딱히 없는 것 같죠? 지금 이렇게 빨리 돌아보고 있는데 빠밤 빰 빠밤. 그냥 이거 완전 쉽게, 그냥 이런 집은요 여러분들 포탑 설치도 안 돼 있잖아요. 이런 건 진짜 쉽게 털릴 수밖에 없어요. C4 같은 거나 그런 거 있으면은. 뭐 안에 뭐냐, 코리안 킬러 뗏목. 잠시만요. 오케이, 좋았어요. 그냥 천장을 뚫을까? 약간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 천장을 뚫어야지 그리핀으로 공격을 가능하기 때문에. 이미 부서지기 직전이네. 뭐지? 이곳에 C4 폭탄을 설치할 수 없습니다. 뭐야? 어? 왜 안 돼? 여기서만, 그럼 여기도 되나? 잠시만. 안 되겠다. 그냥 나무, 그냥 그리핀으로 부시죠. 오케이, 부시고. 뭐야? 근데 아무 뭐 안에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뭐 집안을 보면 침대랑 상자나 그 다음에 절구와 공이 그냥 이 배에 올빵을 한 것 같은 그런 집인 것 같네요. 막 그냥 배에 올빵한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오케이, 들어왔다. 핀도 안 걸어놨네. 하나도 없다. 침대도 딱 하나인 것 같죠? 이거 여기 부셔서 그리핀으로 들어와서 다 부수면 되겠다. 안엔 다 부셨다. 아니, 침대가 안 부서져 이거. 이 C4 아래 설치되나 이거? 이거 되네. 한번 하나 던져보죠. 오케이. 아! <laughs> 오케이, 뗏목이 무너져버렸네. C4 하나에. 이제 하나 클리어.
다 죽였어 이제. 얘 마지막이야.
오케이, 일부 그 다음 여기 방금 그 집 있죠? 여기 방금 집 발견했는데, 방금 걔들이에요. 방금 그 제가 배 부신 얘들? 얘들인데? 아, 얘들 그냥 발전 속도 보니까 되게 나중에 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굳이 집 부실 이유는 없고, 그냥 나중에 와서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지금 사람도 없고 지은 것도 없어서 어디 딴 데도 막 노가다 하고 있을 가능성이 더 큰 것 같습니다. 나중에 오죠, 여기는. 응? 뭐지? 와이번? 누구 거지 이거? 잠시만요. 이거 없애죠? 오케이, 컷. 뭐야, 누구 거지? 아, 그냥 서 있는 애인가? 야생인가? 야생인 것 같네요. 누가 길들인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집, 아, 막 길들인 흔적이 있네, 막 여기 근처에. 한번 그리핀 쪽으로 가볼까요? 그리핀 지금 다 사람들 그리핀 길들이려고 막 주위에 많이 있을 거예요. 냉기 와이번이다 방금. 용용이세. 아, 누구 거구나. 오케이, 컷. 번개 와이번도 컷. 이게 막 와이번부터 키우네 사람들이. 네, 그럼 다시 가볼까요? 딴 데로. 이 근처에 막 사람들이 있네, 계속 와이번 타고. 정찰 다니는 딱히 뭐 아직까지 위협적인 요소는 없고요. 뭐야, 저기 뭐 있는데?
오케이, 커. 누구지? <laughs> 누구였는지 모르겠지만, 컷했습니다. 뭐 있나? 철 있네. 그리고 이거 숙여서, 잠시만, 이 사람? 백수. 뭐야 이거? <laughs> 진짜 백수야? 스킨밖에 없는데? 곡괭이, 우월철 곡괭이다. 뭐 딱히 쓸모있는 건 없네. 오케이, 가자.
네, 랑기님 닉네임 바꾸셔야 돼요.
아, 인간 하지 말래요?
아니요. 네.
네, 인간 그 경고 없이 바로 밴 때린대요.
이거 뭐.
발견되면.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이거 룰, 아, 방금 뭐지? 방금 들으셨죠? 룰이, 이 서버 룰이, 인간 그러고 해놓지 말라네요. 아, 그래가지고 바꿔야 되겠다. 이거를 버리고 새로운 생존자를 다시 만들어야 될 듯 합니다. 이렇게 죽는 거는 뭐 아무렇게나 할 수 있으니까 뭐. 오케이, 이렇게 왔습니다. 아, 이거 인간으로 살지 말라네. 오케이, 그러면은 닉네임은 밥으로 살겠습니다, 여러분들. 뭐야?
왜냐면 내가
서핑 안댕. 이게 인간이라는 그 닉네임을 쓰지 말라 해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이걸로 왔네요. 하지만 괜찮아요. 어차피 이걸로 다시 레벨업 시키면 돼서 레벨업 시키는 거는 뭐 사냥 가면 됩니다. 뭐 공룡이나 와이번들이나 딱 사냥 가면은 금방 오를 거기 때문에 딱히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레벨은 금방 올리고 레벨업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금방 올립니다. 오케이, 이 그리핀 타고 가죠. 방금 뭐지? 내 그 뭐지? 그 철랩짜리는 누가 가져갔나 보네.
말.
랑깨님 그리핀 여기 있는데?
어? 어디?
컷해 컷해 컷해. 보내보내 보내보내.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지금 그리핀 위에 둥둥 떠 계셔요.
아, 그래. 어디요? 어디요? 안 보여, 나. 백업된 거구나. 자, 잠시만요. 그 백업되면 지금 방금 내가 부셨던 집이랑 와이번들 다 있는 거 아니야? 일단 집은 없는 거 같은데.
랑깨님 캐릭을 새로 판 거예요?
네네, 인간 그 뱀 먹는다고 방금 애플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아, 방금 와이번 얘들 다 죽였는데 그거 다시 백업됐겠네. 철도 다시 빼갔는데 6,000개 정도. 저거 우리 적이야 저거? 잠시만, 그리핀 누구 있는데 이거? 아, 우리 거구나. 송이님이네. 예. 아닌데 인간인데? 뭐야 이거? 어, 난데 이거?
님이라니까요, 님.
난데?
그래요.
뭐야? 뭐야 개소름.
이 생존자.
뭐야 이거 내 캐릭터 왜 여기 있어?
<laughs> 내가 내 자신을 보았다.
그니까 뭐지?
<laughs>
<laughs> 아니 뭐야 잠시만. 아, 거기 한번 다시 가봐야 되겠다. 아, 여기 털기 전인 것 같아. 방금 쿵쿵 따고 있던데. 여기 안 털렸네. 아니 턴데 또 털었어.
인조님이 크리스탈 캐달래.
크리스탈? 오케이 오케이.
야.
랑킬러한테 그러면은 딱 가서 크리스탈은 어디 있더라 대부분?
저희 집 바로 앞에 사막 크리스탈 종
오케이 오케이. 뭐야 여기 누구 집인데? 하지만 뭐 그냥 집만 만들어놨나 본데 뭐 있는 건 없어 보여.
계시네.
조선일보. <laughs> 부족 이름이 조선일보인데? 이렇게 크리스탈 캐주고요. 이제 딱 이제 나무도 캐고 약간 노가다도 해서 수비를 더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좀 정찰 겸 파밍을 했었는데 이렇게 수비도 계속 같이 해야죠. 여기 크리스탈 여기 한 10,000개 들어있습니다. 펌프기 설치됐던데? 여기 어디였지?
때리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고인물 부족이 있죠.
야 뭐야, 야 미친. 야 여기 골렘 데리고 오면 어떡해. 이거 오일 캐고 있는데 미친. 야 이거 오일 부서지면 안 된다 이거. 골렘 길들이고 싶으면 골렘 길들여. 방금 저번에 보스님이 알려준 대로.
원래 어디 있어요? 몇 레벨이에요?
맞아, 몇 렙이야 보스 그거? 100이야. 100 버려. 죽여도 돼.
와 뭐야, 100 들어가는데요 그리핀 데미지? 아 1000 들어가는데 골렘한테?
아 많이 들어가는 거야? 천이?
골렘한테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안 죽지 얘가?
그리핀 계속 꿀 빨아야 되겠다 여기.